모자. 왜? 모자. 어, 궁디팡팡. 아, 너무 좋아. 부비적 부비적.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모자. 궁디팡팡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부비적 부비적. 아, 너무 좋아. 아, 궁디팡팡 너무 좋아. 모자 궁디팡팡 제일 좋아. 모자. 아, 너무 좋아. 그래. 어, 그래. 모자 궁디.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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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꺼졌는데? 어? 어? 왜 인식? 어, 됐다, 됐다. 인식했다. 어, 그래. 궁디팡팡 해줄까? 모자 궁디팡팡, 궁디팡팡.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래. 너무 좋아. 아유, 우리 모자 부비적, 부비적 해주고. 아이고, 부비적한다. 아이고, 부비적한다. 너무 잘한다. 궁디팡팡, 궁디팡팡. 궁디팡팡. 아이고, 좋아, 좋아. 어, 또 꺼졌네. 아이고. 어, 그래. 모자. 음, 좋아, 좋아. 그래.